안녕하세요. 송대장티비 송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영상은 어, 보드코리아 매장에서 십이월에 신상품 스노우보드 장비 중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모델, 가장 온라인 오프라인 통틀어서 가장 인기가 있었고 판매가 잘 됐던 핫한 모델 베스트 텐 열 가지를 한번 꼽아봤습니다. 어, 부츠, 어, 부츠 탑 텐의 부츠가 신상, 어, 부츠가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 어, 부츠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보시는 거 일단 니데커 탈론입니다. 요새 뭐 트렌드가 워낙 어, 라이딩 위주의, 카빙 위주의 또는 해머보드 정향 위주의 이제 라이딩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속적으로 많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데, 라이딩을 주로 하시는 분들한테 너무너무 추천해드리는 모델입니다. 니데커 탈론. 어, 원래 플로우의 탈론 모델인데 플로우가 니데커가 플로우를 인수합병하면서 어, 이제 브랜드 name이 어, 플로우에서 어, 니데커로 변경이 됐고요. 어, 보시면 니데커 탈론은 어, 니데커 부츠 중에 최상급 라인입니다. 어, 니데커의 설명을 들어보면 일단은 하드함, 음, 십, 십에 십 가장 단단한 어, 하드함을 지니고 있고요. 라이딩에 정말 좋겠죠. 딱딱하니까. 그러면서 comfortable, 편한. 이 다른 부츠의 다른 라이딩 부츠와 좀 제가 다 신어봤지만 어, 다른 어, 브랜드의 라이딩 부츠들을 최상급 라이딩 부츠, 딱딱한 부츠를 제가 다 신어봤는데 딱딱한 건 비슷하게 다 딱딱합니다. 딱딱한데 이 이너 부분, 이너 부분이 다른 부츠에 비해서 너무 편안해요. 그래서 외부는 딱딱하지만 이너가 좀 되게 편안해서 어, 다른 부, 부츠에 비해서는 되게 편안한 감을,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뭐라 할까, 아프다 그럴까, 그런 스트레스를 좀 덜 받는 부츠가 바로 니데커 탈론인 것 같습니다. 니데커 탈론 부츠는 라이딩 부츠답게 열성형이 될 수, 어, 열성형이 가능한 고온 열성형, 저온 열성형 다 가능한 부츠고요. 랩 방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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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리는 방식으로 써 있어서 열, 어, 열성했을 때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잘 잡아주고 전체적으로 피팅감이 되게 좋게, 어, 되게 좋은 시스템의 랩 방식의 이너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더블 보하고요. 네, 더블 보하고 엑심 시스템이라 해서 비대칭형, 네, 비대칭형 시스템이라서 우리가 발이 엄지발가락 여기 있고 새끼발가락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비대칭이기 때문에 잘 잡아주는, 그러니까 발이 편안하게 어, 이렇게 똑바로 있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편안하게 잘 잡아주는 형태가 바로 요 비대칭형의 이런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 뒤에 보시면 장단지도 똑바르지 않고 비대칭형입니다. 그래서 장단지에 이렇게 스트레스라든지 아픈 것들이 장단지 모양처럼 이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좀 과학적으로 설계된, 가장 과학적으로 설계된 부츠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밑창 부분은 비브람, 이태리, 이태리 브랜드죠. 가장 고급스러운 이 밑창 소재를 사용해서 슬립, 잘 슬립 미끄러지지 않고요. 든든하고 또 이렇게 충격 흡수 완화도 잘 되는 그러한 어, 부츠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이너도 향균 이너라고 해서 어, 냄새 제거도 하고요. 뭐 세균, 이번에 코로나가 되게 유행인데 어, 세균 또 이렇게 박멸해주는 그런 향균 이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든 면에서 라이딩에서는 뭐 가장 뛰어난 부츠라고 어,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소개드릴 수 있는 부츠가 바로 니데커 탈론입니다.
자, 다음 옆에 있는 거는 와, 니데커 탈론과 완전히 성향이 좀 틀린 부츠죠. 어, 아디다스 슈퍼스타. 뭐 가장 프리스타일 부츠 중에서 모든 브랜드를 토탈해서 가장 인기가 있는 모델. 일단 슈퍼스타 하면 디자인에서 먹어주고요. 어, 나 아디다스야, 나 슈퍼스타야. 스키장 가서 바로 이렇게 알 수 있는 어, 스웩이 가장 넘쳐나는 부츠가 바로 아디다스 슈퍼스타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색상을 보시면 이렇게 화이트, 화이트 컬러랑 이렇게 블랙 컬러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어, 일단은 슈퍼스타 저도 사용하고 있는데 어, 저처럼 발볼이 넓으신 분이나 평발, 발등이 높으신 분들한테 너무너무 좋아요. 동양인, 한국 사람의 발을 보면 대부분 넓거나 등이 높은데, 하여튼 발벌이 넓거나 높으신 분들, 아 그리고 나 보드 타는데 막 이렇게 타고 내려오면 발 아파가지고 정말 짜증나, 좀 싫어, 좀 편안한 부츠 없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아디다스 슈퍼스타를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 이 부츠보다 편안한 부츠가 있으면 제가 그냥 다 바꿔드릴 수 있어요. 가장 편안한 부츠입니다. 그래서 일단 보시면 몰드도 좀 넓고요. 기본 틀 자체가 좀 넓게 설계, 이렇게 넓게 설계가 되어 있고, 위에 부분 또 발등 부분도 살짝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발이 안, 발이 안 아픈 부츠, 프리스타일 부츠고요. flex는 한 육 정도 되는 거기 때문에 너무 소프트하지도 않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그래 프리스타일 라이더 분들, 파크 타시는 분들 너무너무 좋아하고요. 그리고 뭐 fun riding, 라이딩도 하면서 스피딩도 하고 이것저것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편안하고 딱 걸맞는 부츠가 바로 아디다스 슈퍼스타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서 신상 장비 베스트 top 텐 중에서 부츠 두 가지 모델, 니데커 탈론 부츠, 라이딩 너무 좋은 부츠, 그리고 슈퍼스타, 어, 아디다스 슈퍼스타 프리스타일 부츠에서 정말 멋있고 편안한 부츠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 피스.